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나신입니다. 예, 저 오늘 깜빡하고 예, 이걸 늦게 켰습니다. 예, 저는 예약을 해놓은 줄 알았는데 예약을 예, 안 해놓고 있었더라고요. 예, 아, 명언, 예, 저 성령님에 관한 명언 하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십사 일 맞죠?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전진할수록 그리고 위로 높이 올라갈수록 우리 앞에는 더 많은 어려움이 놓여 있, 놓여 있고 아, 우리 영혼의 원수의 공격이 더 거세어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움과 고난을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에 걸려 넘어져서 시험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다. 예, 계속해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예, 어제 <clears throat> 칠 절까지 예, 살펴봤고요. 오늘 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일 절에서 칠 절은 이제 다윗이 자신의 죄를 토로하면서 이제 용서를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칠 절이 음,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깨끗하게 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더 희게 되리이다. 라는 이제 말씀을 끝났었죠. 네, 어제 여기까지 살펴봤었죠. 아, 팔 절. 나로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이 기뻐하게 하소서. 아, 이 죄를 버리지 않고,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고 계속 숨기고 품고 있을 때 보게 되는 이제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다윗의 삶, 이 다윗의 요 사건을 봐도 이제 알 수 있는 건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막혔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보면 그 일 년 동안 어떤 시편도 기록하지 못했고, 그 침묵하고 있었던, 죄를 숨기고, 아, 있었던, 그 회개하지 않고 숨기고 있었던 그 일 년 동안, 아, 그 일 년 동안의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팔 절에 나온 것처럼 기쁨이 사라진 겁니다. 죄들의 결과로 또 그것을 회개하지 못했을 때 기쁨이 사라진 거죠. 평안이 없고 마음이 무거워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그러죠? 나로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듣게 하사. 기쁨이 이제 없었던 겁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평안이 없고 마음에 계속 무거움이 있었던 거죠. 아, 이게 죄들을 회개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숨기고 품고 있을 때 보이는 이제 결과. 아, 주께서 꺾으신 뼈들이 기뻐하게 하소서. 또 네 번째로 이 육신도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죠? 혹은 이 징계로 인해서도 어떤 건강의 쇠약함을 이제 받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주께서 꺾으신 뼈들이 기뻐하셔서, 물론 진짜 뼈가 꺾이지는 않았겠죠. 근데 그 정도로 고통이 있다는 이제 의미겠죠. 고통이 어떤 육신적인 고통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 이것이 이제 비유적인 것으로서 자신의 마음, 어떤 심적인 고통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특히 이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고 하나님과 늘 교제하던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던 자였기 때문에 아, 이런 죄의 결과로 기쁨이었고 마음의 근심과 염려가 있었던 거죠. 물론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 뭐 죄들을 지고 죄들을 아, 회개할 생각도 없겠죠. 그죠? 죄를 뭐, 에, 아예 뭐 자백하려는 그런 생각조차 없기 때문에 뭐 그걸로 인해서 뭐 근심이 있거나 이럴지도 않을 겁니다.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사모하던 자였고, 아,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는 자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자였기 때문에 아, 일 년 동안 그런 죄들을 회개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이런 결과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기도가 그죠? 나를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듣게 하사, 그러니까 나를 회복시켜 주소서 라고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주께서 꺾으신 뼈들이 기뻐하게 하소서, 나를 다시 새롭게 하소서. 그래서 일 절부터 칠 절은 죄들을 자백하는, 시인하는, 인정하는 그런 자백의 기도였다면, 이제 팔 절부터는 나를 회복시켜 주소서라는 이제 기도로 바뀌는 겁니다. 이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구 절 보니까 주의 얼굴을 내 죄들에서 가리시고 내 모든 불법을 지워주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들에서 가리시고, 그죠? 내 죄들을 살피지 마시고, 아, 이런 아, 기도죠. 아, 하나님께서 나의 죄들을 하나하나 살피신다면 그게 얼마나 아, 참 이, 이 죄책감이 들겠습니까? 또 얼마나 이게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주의 얼굴을 내 죄들에서 가리시고 내 모든 불법을 지워주소서. 그죠? 불법을 지워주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보면 이렇게 쓰여있죠. 나, 곧 나는 내 자신을 위하여 너의 범법들을 지워버리는 자니 내가 너의 죄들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 이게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들, 하나님께서는 죄들을 지워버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기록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이, 이 그런 죄들 하나하나를 다 기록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의롭게 된 자들, 구원받은 자들은, 그러니까 우리도 불신자였을 때 그 죄들을 하나하나 다 기억, 기록하셨을 거잖아요. 그분의 책에. 그래서 아, 우리가 계속 구원받지 않은 상태로 갔다면 우리도 흰 왕자 심판, 백보좌 심판에서 그 죄들에 따라 하나하나 다 심판을 받았을 텐데, 근데 우리가 구원받은 후 그 죄들을 지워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너의 범법들을 지워버리는 자니 내가 너의 죄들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죠? 또 우리가 아, 구원받고도 지은 그런 죄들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제가 막힐 때가 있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가 있지만, 우리가 죄들을 아, 자백하고 통회하는 마음, 상한 영을 그분께 나아가면 그분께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사 죄들을 지워버리시는 겁니다. 그죠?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주의 얼굴을 네 죄들에서 가리시고 얼굴을 가리시는 겁니다. 쳐다보지도 않으시는 거죠. 그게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아, 과거에 어떤 지은 죄들 때문에 죄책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혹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죄책감은 중요합니다. 예, 이 양심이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내려놓고 버리고 회개하고 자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그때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실까, 이런, 이런 어떤 잘못된 이제 죄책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아, 좀 뭐 그런 죄를 지어서 라고 얘기할 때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도대체 무슨 죄를 얘기하는 거냐, 나는 기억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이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고 긍휼입니다. 그죠? 그 제가 그 이제 미국에 그 이런 그 노래 찬양 이제 가사, 이 제목도 아마 그럴 겁니다. 이런 이제 그, 아, 제목의 찬양이 있었습니다. What things are you talking about? 도대체 무슨 죄를 얘기하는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때때로 어떤 죄책감에 과거에 지은 죄들로 인해서 아, 나 하나님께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해, 이런 나를 사랑하시겠어, 이런 나를 사용하시겠어, 아, 내가 무슨 하나님을 뵐 면목이 있겠어, 과거의 어떤 것들 때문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마다 What things are you talking about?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도대체 무슨 죄를 얘기하는 거냐, 나는 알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의 용서이고 긍휼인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서는 아, 해결된 죄에 대해서 결코 너 그때 그런 죄 기억하지, 너 지었던 거 라고 언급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다윗의 삶을 봐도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한번 아, 결산하셨던 죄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시지 않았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주의 얼굴을 내 죄들에서 가리시고 내 모든 불법을 지워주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 아, 라는 걸 상기해봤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제 우리의 어떤 선한 행위와 수고와 섬김과 눈물과 고난 이런 것들은 기록하시고 있지 않으시지만 우리의 죄들은 기억하지 않으시고 기록하지 않으신다는 거, 참 감사한 일이죠. 십 절 넘어갑니다. 오 하나님이여, 내 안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 여러분, 요런 구절은요, 요 오십일 편 십 절 같은 요런 구절은 그냥 이거 외우시면 좋습니다. 그게 저기 뭐야, 아, 어렵지 않고 또 길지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 이런 건 암송하셔서 기도할 때 이 말씀 그대로 기도하시면 참 좋습니다. 오 하나님의 내 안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회복시켜 주소서. 아, 보면요, 이 죄를 지었을 때, 아, 어제도 잠깐 언급했지만 마음이 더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내 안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이렇게 쓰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죠? 영이 또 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 속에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하소서 라고 쓰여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물론 우리가 사망의 물 육신을 여전히 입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연약한 모습의 죄들과 실수와 잘못들이 나오긴 하지만 그에 대한 경각심은 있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리고 그것에 죄들을 지었다면 자백하고 회복되고자 하는 아, 그런 갈망이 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죄들은 내 마음을 더럽히는 겁니다. 그리고 내 영이 상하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와 관계 멀어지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도 내 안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속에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또 요 이제 참 말씀에 감사한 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지금 기도하신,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다윗의 이 마음과 이 신앙을 배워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지금 다윗이 철저히 회개하고자 하고 있습니까? 또 얼마나 철저히 회복하고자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단지 죄들을 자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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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졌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끝. 이게 아니라 정말 이 전화위복이 돼서 부흥하기를 원하는 마음인 겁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하기 때문이죠. 전화위복이 가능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눈보다 더 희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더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죄를 짓고 회개해서 이 주눅 들어있는 걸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다시 일어나서 완전히 새롭게 다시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죄들을 졌을 때 슬퍼하십니다. 아, 가슴 아파하실 겁니다. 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슬퍼하시고 또한 억눌려 계시는 그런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는 그 상태로 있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전화위복, 다시 새롭게 되기를, 회복되기를, 부흥되기를, 그래서 우리가 다시 교제하시고 우리를 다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제 갈망인 거죠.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죄 지은 그리스도인들 안에 깨끗한 마음을 다시 창조하실 수 있습니다. 올바른 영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긍휼과 용서가 참 놀라운 거죠. 자, 십일 절 보겠습니다. 나를 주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길 원하는 마음이죠. 그죠? 내가 여전히 주님의 앞에 있게 하소서, 주님 곁에 있게 하소서, 계속 주님과 교제하게 하소서. 그죠? 교제를 회복하길 원하는 마음. 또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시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 되고자 하는 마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이제 구약시대 때는 성령님의 내주하심이 이제 없었죠. 그래서 그 사울왕도 보면 계속 불순종했을 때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주의 영이 떠났다고 쓰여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는 아, 이제 신약시대 성도로서 아, 성령님께서 떠나시지 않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내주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의 영원한 또한 보증이 되시고 보장이 되시잖아요. 그러나 죄를 지었을 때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근심하시고 슬퍼하시고 억눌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들을 자백하고 회개하고 버리고 회복됨으로써 아, 궁극적으로 또 무엇을 회복돼야 되는, 회복해야 되는 거죠? 성령 충만을 또한 회복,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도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다시 성령님을 충만하게 되고자 하는 마음, 아, 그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자, 십이 절. 주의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주의 자유로운 영으로 나를 떠받쳐 주소서. 그죠? 이 죄로 인한 결과와 아, 아, 그 고통으로부터 이제 건져 주셔서 기쁨을 회복시켜 달라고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네요. 주의 자유로운 영으로 나를 떠받쳐 주소서. 주의 자유로운 영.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 자유, 자유를 주시는 영인 거죠. 그러니까 해방시키시는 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겠습니까? 이, 이 어떤 이 회개의 기도에 비춰본다면 주의 자유로운 영으로 나를 떠받쳐 주소서라는 것은 아, 나를 죄책감으로부터, 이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소서 라고 기도하는 거죠. 주의 자유로운 영으로 나를 떠받쳐서 나를 다시 자유케 하소서, 나를 해방시켜 주소서. 이 죄책감과 이 억눌림과 이 주눅과 주눅듦과 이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나를 해방시켜 주소서, 자유롭게 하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 주의 자유로운 영, 네, 너무 <laughs> 참 은혜로운 표현이죠. 아, 이런 모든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자, 십삼 절. 그리하시면 내가 범법자들에게 주의 길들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로 회심하리, 하리이다. 아, 주의 길들을 가르치리니. 그렇죠? 이게 은혜와 하나님께 이제 받은, 이게 용서를 이제 받게 되면 그 은혜와 긍휼에 감사하고 반응하는 방법 중 하나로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겠다고 지금 또 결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다윗은 이런 사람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뿐만 아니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을 늘 실천하고자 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수직관계뿐만 아니라 수평관계도 늘 생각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감사하고 반응하는 방법 중 하나는 무엇이다? 아, 그것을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 그 은혜와 긍휼을 다른 사람들에게 아, 전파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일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편을 또 다윗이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시편 오십일 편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죄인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회심했겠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죄인들이 아, 저기 뭐야, 이, 이 시편 오십일 편으로 인해 이 저기 긍휼을, 아, 저기 뭐야, 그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지금 십삼 절의 약속대로 지금 한 거죠. 이 결단대로 한 겁니다. 그리하시면, 나를 용서해 주시면 내가 범법자들에게 주의 길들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로 회심을, 얼마나 많은 죄인들이 주께로 회심했겠습니까? 이 시편 오십일 편을 보고요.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이제 기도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를 회복시켜 주시면 내가 다시 하나님의 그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아, 아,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다른 사람들 가운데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사역을 다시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에 대해서 지금 기도할 때 다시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그런 회복을 또한 기도하고 갈망하는 거죠. 자, 십사 절. 오 하나님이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그리하시면 내 혀가 주의 의를 크게 노래하리이다. 그죠? 피 흘린 죄, 살인죄죠. 건지소서. 아, 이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그래서 아까 이제 십이 절에 아, 뭐라고 하셨던 거죠? 아, 구원의 기쁨이라고, 그죠? 주의 구원의 기쁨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그죠? 아, 이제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그러니까 이, 이, 아, 건지다는 게 이제 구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원의 기쁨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아, 용서받는 것. 아, 지금 보니까 이 용서받는 것이라는 것은, 아, 이제 그런 어떤 구원의 기쁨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요. 또 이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이런 이제 표현을 아, 이제 본다면 이 용, 하나님께 용서받는 것이라는 것은 곧 이 죄로 인한 그런 죄책감과 고통, 그리고 그 결과로부터 건짐을 받는 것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용서 또한 이런 부분에, 이런 의미에 있어서 아, 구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또 보니까요. 그리하시면 내 혀가 주의 의를 크게 노래하리이다. 그죠? 죄들의 용서를 받고 긍휼을 받았을 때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 구절도 보면요. 오 주여, 주께서 내 입술을 열어주셔서 내 입이 주의 찬양을 전하리이다. 이렇게 쓰였잖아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는 때때로 그냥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매일같이 용서를 받고 매일같이 긍휼과 은혜를 얻고 있는데 우리는 그저 그냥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자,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음, 왜 안 넘어가지? 왜 이래? 자, 십육 절. 주께서는 희생물을 원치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것을 드렸으리이다. 주께서는 번제 헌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예전에 살펴봤었죠. 순종의 마음이 없는데 드리는 희생물은 소용이 없습니다. 그죠? 더 나아가 이 다윗이 지금 이 지은 죄는 이 희생물이나 번제 헌물은 속죄가 안 되는 죄잖아요. 이 간음하고 살인은 율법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주께서 희생물을 원치 아니하시나니. 왜냐하면 희생물로 이 죄가 속죄되지가 않거든요. 번제 헌물로 속죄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희생물은 상한 영이라. 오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 너무 은혜로운 구절이죠. 예, 이런 구절도 암송하면 좋습니다. 아, 이, 이 상한 영, 그죠? 통회하는 마음. 이게 그 어제 살펴본 육 절, 육 절에서 나오는 육 절 기억하세요? 이 속 부분에 있는 진실함, 그리고 은밀한 부분에 있는 지혜. 이게 육 절에 나오는 표현이었잖아요. 이게 정확히 이게 상한 영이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속 부분에 있는 진실함. 이것을 십칠 절에서는 상한 영, 통회하는 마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이제 표현을 한 거죠. 아, 이것에 대해서는 이사야서 말씀, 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오십칠 장 십오 절부터 보면요. 높고 높으며 영원에 거주하고 이름이 거룩함인 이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통회하고 겸손한 영을 지닌 자와 함께 거하나니, 이것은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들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단, 그러니까 단지 겸손하고 겸손한 자의 영을 받아주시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아, 그냥 받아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소생시켜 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구절 육 절 보면요. 내가, 아, 십육 절 보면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항상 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영과 및 내가 만든 혼들이 내 앞에서 쇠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의 탐욕의 불법으로 인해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나를 숨기고 노하였으나 그는 반대로 가려고 자기 마음의 길로 나아갔도다. 내가 그의 길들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주리라. 또 그를 인도하여 그와 및 그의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회복시켜 주리라. 내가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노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멀리 있는 자와 가까이 있는 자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가 말하노라. 내가 그를 고쳐주리라. 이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게 바로 상한 마음, 상한 영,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않으신다는 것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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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한 모습인 거죠. 하나님의 정확한, 아, 하나님께서 정확히 이, 이걸 이렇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죠? 멸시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죠. 소생시켜 주시고 고쳐주시는 겁니다. 평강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그죠? 그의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회복시켜 주리라 말씀하시잖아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지 말고 주눅 들어있지 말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나에게 나오라, 나오라, 다시 나와 교제하자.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회복시켜주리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십팔 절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제 두 구절 남았네요. 아우, 왜 이렇게 안 넘어가죠, 오늘? 예, 주께서 주의 선하신 즐거움으로 시온에게 선을 베푸시고 예루살렘의 성벽들을 쌓으소서. 이 다윗은 지금 이제 왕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신이 맡은 직무와 의무에도 타격을 입은 겁니다. 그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아, 자신의 역할에도 타격을 입은 거죠. 그래서 지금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다윗은 또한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그런 직무도 그죠, 회복시켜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시온에게 선을 베푸시고 예루살렘의 성벽들을 쌓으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다윗이 죄들을 지음으로써, 아, 그리고 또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숨김으로써 그, 아, 약 일 년 동안은 아, 자신의 이 직무, 어떤 역할에 대해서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거죠. 자, 십구 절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의의 희생물과 번제물과 전체를 드리는 번제물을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주의 제단 위에 수소들을 드리리다. 그죠? 그때에, 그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우리의 속중심이 먼저 회복되어야, 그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의 행위와 수고와 섬김과 그런 의식이 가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를 상기해보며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찬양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 이렇게 놀라운 긍휼을 힘입어서 죄를 지어도 주눅들어 있지 않고, 아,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그 은혜의 왕좌로 나아가서 그것을 다 털어버리고 다 쏟아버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게 하시고 또한 그런 긍휼을 받게 하시고, 아, 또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영이 다시 소생되며 우리의 마음이 다시 회복되는 그 놀라운, 아, 구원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박혜영 자매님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 우리, 아, 박용기 부친님께서 소천되시고, 아, 박혜영 자매님과 김정환 형제님 부부 또 그 유가족분들이 아, 하나님의 위로를 필요로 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아, 하늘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며 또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강으로 아, 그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또 오늘, 오늘 발인이고, 아, 이제 마무리하는, 아, 그런 날인데, 아, 모든 시간에도, 아, 끝나는 그날까지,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기도에 관한 예, 명언 읽고요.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려는 사람은 모든 적의를 버리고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모두 용서하고 그들의 잘못과 그에 대한 분노를 자비의 바다에 던져버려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용서한 만큼 유익을 얻는다. 예, 아, 오늘도 기도 슬라이드가 예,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방송 종료하고요. 다 같이 네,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